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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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우리 허각, 어, 우리 장재인,
네.
장재인.
우리 존박, 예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
앉아.
네.
장재인이 처음 통기타 들고 나와가지고 의자를 갖다 주는데 이제 의자 필요 없다 그러고 양반 자세로 해가지고 이제 노래 부를 때 우리 허각 섭섭하게 생각하지 말고 장재인이 우승하겠다.
예, 예.
왜냐하면 창법도 아주 독특하고 개성이 있어서 근데 나중에 보니까 이제 허각도 잘하기 시작하고 우리 저 존박도 엘에이에서 하는 것 봤는데 아주 핸섬하고 또 특히 이제 우리 젊은 여성분들한테 아주 인기가 좋을 것 같아요.
네.
우리 우리 허각 씨는 아주 이제 처음하고 지금하고 완전히 이제 모습이 달라지고 훨씬 이제 미남스럽고 잘생겨졌고.
감사합니다.
살을 많이 뺀 것 같습니다.
조금 뺐어요.
그리고 저 우리 저 존박하고 이제 우리 저 이 허각은 내가 보니까 전생에 무슨 저 형제 연이 있던지 어, 뭐 연인의 인연이 있었던지 뭐 깊은 인연이 있었던 것 같아.
네. 음.
처음에 서로 떨어져 가지고 이때
그 실제로 보니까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니까, 아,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진짜 여기 실제로 있는 게 아니라 막 어 이게 연예인이구나.
아닌 것 같다니. 음. 음.
우리 셋 중에 누구 팬이라 솔직히?
아, 저 재인 언니.
그래? 우와.
이렇게 많이 봐주시고 어, 우리의 이야기들을 들어주시고 그리고 우리 우리들의 꿈을 같이 어, like, 이루어 주셨다는 게 어, 참 감사드리고 이 자리에 이렇게 같이 모이게 돼서 또 참 영광이고요.
네, 너무 좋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가 노래로 전하고 싶은 게 참 많은데 그걸 알아주셨다는 거에 그거에 가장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또 초대해 주셔서 진짜 영광인 것 같아요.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제 기사를 봤는데요. 제가 뭐라고 제 이름까지 다 언급해 주시고 그래서 너무 놀라고 좀 당황스러웠어요, 처음에. 근데 기분은 좋더라고요. <laughs> 너무 감사드리고 네, 앞으로 더 계속 좋은 노래 불러야 되겠다는 생각만 들, 들더라고요. 네, 감사합니다.
음.
참고로 나도 저 보면서 투표했습니다.
아, 그러셨어요?
<laughs> 누구라고 얘기를 못하지만 <laughs> 물어보고 이제 가만히 이렇게 와 있어. 이제 게스트로 와서 좀 얘기 좀 하라고 앉혔더니 얘기를 더 안 하네.
그냥 보는 게 즐거운 거야.
<laughs>
괜찮으시면 허각 씨가 그 공정사회 표본으로 이렇게 상징으로 이렇게 거론해 주신 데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 말씀 좀.
음, 질문이 어렵다.
제가 네, 그렇게 썩 공정하진 않은데요. 어떤, 어떤 면에서 그, 그런 모습이 비춰졌는지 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프로그램상 공정하게 규칙적으로 이렇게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했고요. 그리고 예, 저는 그냥 시키는 대로 했어요. <laughs> 시키는 대로 열심히 노래하고, 네, 열심히 살 빼고, 네, 합숙 열심히 하고, 미션 열심히 받고요. 그 방송 어떻게 다른 방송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약간 공정하지 않은 좀 나쁜 짓도 많이 했거든요. <laughs> 네, 남몰래 인터넷도 좀 하고요. 전화도 좀 하고. 그게 저희한테 어떻게, 저한테 어떻게 진짜로 큰 힘으로 작용돼서.
신문지상에서는 다 쓸 건데 저번에 총리님 취임하시고 원장 선생님한테 예방 인사를 하러 오셔서 쭉 많은 분들이 같이 오셔, 오셨는데 우리도 깜짝 놀라서 총리님이 원장 선생님께 앞으로 국정 운영을 공정한 사회로 끌고 가시겠다고 말씀드리고 원장 선생님께 좀 도와달라고 이렇게 청을 드렸는데 원장 선생님 그 얘기 듣자마자 느닷없이 저 슈퍼스타 K라고 아십니까? 이러는 거야. <laughs>
정확히 표현하면 내가 우리 허각을 아냐고 그랬지.
네.
예, 왜냐면 이게 허각에 가서 계속 프로그램에 나오는 걸 볼 적에 어쨌든 그 많은 재산을 물려받은 것도 아니고, 그렇다고 누가 뒤에서 밀어주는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, 자기 재능과 목소리 하나 가지고 이렇게 계속 이렇게 올라오는 이런 모습들이 공정하고 또 운과 공정이 따르지 않으면 또 되지 않겠더라고.
네.
그런 모습들이 아, 이게 공정한 사회, 나라에서 태어나는 공정한 사회 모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우리 허각, 존박, 우리 장재인은 아, 이 젊은이들이 꿈과 희망을 실어주는 큰 꿈이다. 이렇게 판단돼서 이제 형님께 이제 <laughs>
나는 뭐야?